십칠 페이지에 여기에 보면 일, 이, 삼이 동그라미가 있죠.
네.
예, 네 번째 동그라미로 거기에 네 번째 동그라미가 없는데 기도 가운데 주-, 하나님 말씀을 오늘 강의할 거 기도 가운데 준비하는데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를 읽히래요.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를 읽히시래요. 그러면 히브리어를 공부해야 되는 이유에 대한 결론을 이걸로 마무리하라고 하나님께서 그래서 내가 그걸 준비했어요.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찾으셨어요?
네. 네.
그러면 한번 합독을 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켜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미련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맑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게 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율례와 규례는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할렐루야. 지금 여러분은 바라크의 능력을 가지면 칠 절에 여호와의 토라는, 토라가 뭐예요? 율법이라고 그랬어요. 토라는 율법이 아니고 모세 오경을 얘기해요. 지금 이게 한글 성경에서는 자꾸 율법이라는 그 틀 안에다가 묶으려고 자꾸 해요. 우리를 규제하는 하나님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야. 근데 토라라는 단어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하나님을 설명하고 있어. 그러면 십자가에 못 박히신 하나님은 누굴 계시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그렇죠. 그 얘기가 토라인데 자꾸 율법으로만 묶으려고 그런다고. 누가? 히브리어를 모르는 헬레니즘의 모든 교수들이 그렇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뭐냐면 여호와의 토라는 완전하여, 토라는 그 모세 오경은 완전하여 여러분을 소송케 한대. 그러니까 여러분이 소송하려면 소송케 회복되잖아요. 형상회복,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회복 하려면 뭐를 읽어야 돼? 토라를 읽어야 돼. 근데 토라를 그냥 이 성경으로 읽으면은 회복이 안 되는 건 아니죠. 되지만 조금 되겠죠. 반밖에 안 되겠죠. 거기다가 반에다가 히브리어 반을 갖다가 퍼즐 맞추면 백 퍼센트 회복되겠죠. 그러니까 여호와의 토라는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여러분들이 바라크 능력을, 지혜와 총명을 가지게 되면 여러분은 여러분 입에서부터 여러분이 역사하는 사역에서는 영혼을 소성케 하는 역사가 분명히 있어요.
아멘.
저는 그걸 보고 오늘 여기까지 온 거야. 두 번째는 여호와를 소성케 하며 여호와의 증거, 증거를 보고 에두트라고 해. 에두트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그러니까 여호와의 정, 하나님에 대한 증거는 우리를 지혜롭게 하는 거야. 에두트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걸 우리를 지혜롭게 증거. 근데 우리가 증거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증거하는 말씀을 아는 것이 지혜롭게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해 가셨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여호와의 팔 절에 여호와의 피쿠드, 피쿠드를 교훈이라고 그래. 어, 여호와의 피쿠드는 교훈이 뭐냐? 지혜서를 얘기해. 그러면 잠언, 전도서, 아가서 또는 욥기가 지혜서야. 전도서 이런 게 요게 우리를 어떻게 해요?
지혜롭게.
어, 기쁘게 한다고. 마음을 기쁘게 한대.
음.
그, 그 지혜를 얻는 것이 무엇보다 낫다?
마음이 기뻐지는.
금을 얻는 것보다 낫다? 어, 금을 얻어도 기쁜데 금 얻는 것보다 더 기쁘대.
지혜로운.
네, 그렇죠? 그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여호와의 계명. 계명은 미츠보트라고 그래. 미츠보트. 그러면 토라와 계명하고는 분명히 뭔가 다르겠죠.
네.
계명이라고 한다면 이때에 뭐를 얘기하느냐? 이걸 보고 율법이라고 해요. 미츠보트. 미츠보트인데 여기에 율법, 계명. 십계명부터 우리가 계명 속에는요, 십계명만 있는 게 아니에요. 성막을 지으라는 것도 계명이에요. 그렇죠?
네.
안식년을 지키라는 것도 계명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눈이 밝아진대. 성막이 뭐예요? 성막을 알면 눈이 밝아져. 성막은 창세기 일 장 일곱 절 첫 번째는 베레쉬트를 얘기하, 계시하고 있어. 그거 알면 아, 베레쉬트를 아는 거야. 아, 베레쉬트를 알았더니, 성막을 알았더니 우리가 보여. 성막이라는 다 그 공부를 통해서 우리를 알아. 성막은 우리예요. 지성소는요, 우리가 천년왕국에 이루어진 상태를 얘기해. 성막론을 공부하면 그만큼 우리는 지성소, 우리가 지성소 이루어졌을 때 천년왕국이 되는 거야. 천년왕국 때는 이방의 뜰이 보여요, 안 보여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천년왕국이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거기에는 천년왕국은 하나님의 계시와 약속이에요. 우리의 상급을 주려고 왕 같은 제사장 만들어서 통치하고 다스리는 세상이 이방의 세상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이제는 하나님의 통치하는 천년왕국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성막의, 성막을 그림을 보면 바깥 뜰이 있고 요 안에 안뜰 안에 뭐가 있어요? 성막 있죠? 요게 천년왕국을 얘기해요. 근데 이 천년왕국은 누구다? 여러분이 바라크의 능력을 회복한 신부들의 공동체가 천년왕국이에요. 이게 계시돼 있어요. 이걸 찾아낸다는 것은 축복이에요. 어렵죠? 예? 예. 근데 성막을 공부, 이거 끝나고 성막론도 배우면, 아, 성막론 배울 때는, 앞에 배울 때는 어려웠는데 성막론 배우니까, 아, 안 어렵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어려운 건 조금 덜 어렵고, 덜 어려운 게 조금 더 덜 어려워. 갈수록. 가장 어려운 게 뭐예요? 스물두 글자예요. 제일 어려운 게 스물두 글자예요. 그걸 밝혀낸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 거예요. 거기에 열네 가지를 찾아서 내봐요. 그걸 보석이에요. 그거는 히브리 알파벳 스물두 글자는 보석이에요. 보물 찾는, 보물 찾기예요. <laughs> 예. 여러분들이 그걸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오늘은 지금 아까 여기서 얘기한 것 같이 우리는, 그리고 지금 마지막에 경외하는 도는 루하라고 해요. 루하. 루하라는 단어, 루하흐가 뭐예요? 성령이죠? 성령의 줄임말이 루. 루하. 근데 루하인데 그게 경외는 누가 한다? 성령이 한다. 그래서 예배는 신령과 하칼레. 그러니까 그게 아니, 그거는 이제 기쁘다는 뜻. 음, 그 맞춰서. 음, 그 루, 루아라고 얘기해서 성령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어떻게 해요? 영원까지 이른데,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기 지금 개, 저기 뭐야 시편 십구 편에 나와 있어요. 그렇죠? 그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고, 내가 정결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내가 경외하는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 자연히 우리는 정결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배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정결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나 막 아무렇게나 예배 드리는 것이 정결하는 건 아니고. 음. 마지막 끝으로 여호와의 규례, 어, 베후코타브라고. 후코, 후코트인데 여호와의 규례는 했으니까 누구가 앞에 수식되고 그러면 베후코타브 그랬어요. 전치사와 관사까지 붙여서 베후코타브 해가지고 규례. 규례가 뭔 줄 알아요? 제사 드릴 때 그래서 예배가 아무렇게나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야.
제사 드리는 규칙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내가 죄를 지으면은 제물을 가져가죠.
네.
제물을 가져갈 때 가져가서 제일 먼저 뭐 해요? 예?
전가?
아니, 히브리적으로 얘기하자고 이제 히브리어를 공부하니까 어떻게?
제물을
내가 다 얘기했어.
전가?
죽여야 죽여요.
어떻게?
제일 전가?
죽여? 어, 당연히 죽이죠. 죽이기 전에 뭐 해?
제일 전.
안수한다고 그랬잖아. 제물에다가 내 죄를 전가시키는 안수를 해. 이 순서가 있어야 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지금 예배로 한다면 예배 드리기 전에 제물을 가져와서 제물에다가 뭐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죄를 전가해야 돼. 전가하는데 내, 전가할 때 내 죄가 어떻다는 거 고백해, 안 해?
해요.
고백하잖아.
네.
지금 양이나 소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내 죄가 무슨 죄가 있으니까 이 죄를 양에게 전가합니다. 그래서 이 죄를 나 대신 죽이겠습니다. 라는 얘기인데 고백이 돼, 안 돼? 회개가 돼, 안 돼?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오면 제일 먼저 하는 행위가 회개.
회개.
회개가 안 되는 자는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시작이 안 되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시간 헐레벌떡 시간 오 분 늦 지각했어. 어우, 저 또 오늘 예배 늦었네. 헐레벌떡 들어가 앉아가지고 뭐 보니까 돈 일어나서 전부 다 찬양 두 손 들고 찬양하니까 뒤늦게 가지고 그냥 흉내내는 찬양 예배는 no no.
음.
뭐가 먼저 있어야 돼?
회개.
그게 규례야, 규례. 찬양은 회개가 된 자가 누구께 향해 나 이게 죄를 전가시켰으니까 하나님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야.
아멘.
회개를 전가했잖아. 그래 날 받아달라는 게 하나님을 받아줄 분을 찬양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런 찬양이, 예배 찬양이 하나님의 성호와 하나님을 임재와 하나님 앞에 이름을 부르면서 주인은 당신이시여 나는 죄인이요, 이 관계를 고백하는 찬양이 먼저가 있어야 된다.
아멘.
그리고 그거 다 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서, 설교 중에 우리 찬양합시다. 나 약해 있을 때도 이런 찬양을 해도 되고, 그렇죠? 어. 오 신실하신지 이런 거 불러도 되고, 그렇죠? 고백 찬양 불러요. 내 신앙 고백 해도 돼. 그런데 예배 찬양 때 처음에 드리는 찬양은 무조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이름 성호 부르고 주인이라는 고백이 필요하다.
아멘.
자기 고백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예배 찬양은 그렇지 않다. 이것이 시편 십구 편에 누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누가?
누가 지금 지금 오늘 마무리 지은 거 앞에 부분, 예? 이제 점심 먹고 이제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진짜 히브리어 단어를 해석하는 거예요.
네.
그죠? 음. 그래 지금 마무리 요거 읽었으니까 지금 시편 십구 편은 누가 하는 거예요? 누가?
누가요? 주의
누가? 예수님만 하는 거예요?
음, 우리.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된 에하드 공동체들이 하는 거예요.
음.
공동체 안에 손인 사람이 있죠. 예수님의 손.
네.
그렇죠? 발인 사람이 있고 또 입인 사람이 있고.
네. 그쵸.
그죠?
네.
어, 그러면 다 똑같이 하나를 위해서 하죠.
네.
근데 거기서 하나가 삐끄러, 삐끄덕 그래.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고쳐야 돼. 못 고치면 수술해야 돼.
음.
이게 공동체 성경적 기준. 이제는 아까 중간에 이제 지금 시대가 우리가 복음으로 돌아와서 회복하는 시대는 종말의 시대에 왔기 때문에 다시 씨앗 뿌려서 다시 이렇게 자라게 하는 시대는 끝났어. 그러니까 고치지 않거나 고쳐지지 못하면 뭐예요? 제거되는 거예요. 지금 시대는 제거. 성경에 계시되어 있어. 포도나무 비유. 지금 추수확을 위한 두 증인 사역인데 포도나무에 접붙임이 됐던 나무 가지가 수확하려고 했는데 열매 가지가 있어 없어? 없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내버려 두라고 그랬어요?
아니요, 불,
잘라버리라고 했어요. 잘라. 버려. 뭐 어디다가 던져?
불에
불쏘시개. 불로. 그러니까 성경에는 불못, 무저갱.
무정은
무서, 무성, 무저갱. 영원히 멸망당할 곳. 천년왕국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사탄과 그들을 숭배했던 거짓 선지자와 그들을 쫓아 짐승 숫자를 갖고 짐승에게 경배한 자들. 나중에 어우 나 아니에요. 나는 몰라서 그랬어요. 이미 땡 종쳐버렸어요. 돌이킬 수가 없어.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알아요. 이제, 이제 이걸 공부하고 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신부단장 들어가면서 일곱 절기에 대한 계시를 공부하며 이게 이 때가 지금 어디에 이르는 거 확실히 확 들으면 정신이 바짝 나지. 응. 천둥번개가 안 치는데도 지금 주님이 나팔 소리와 함께 재림하실 천둥번개 치는 것 같은 영적인 상태로 돌변해버려요. 그러면 경성하지 말라고 그래도 경성하겠죠. 예. 그게 지금 이 공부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이걸 해야 하고 난 다음에 일곱 절기 계시를 공부해야 돼. 신부단장의 과정의 첫 번째가 일곱 절기.
그래야 계시록의 때를 분리, 분별해. 그리고 천년왕국이라는 것이 아까 성막으로 그림을 그렸는데 이게 왜 천, 천년왕국인지가 해석이 돼. 이런 걸 히브리어로 못 풀면 이 뜻, 왜 천년왕국이 여기, 여기하고 해당이 되는지를 푸는 사람이 없어. 히브리어로 풀 때만이 답이 나와. 천년왕국은요, 지성소예요. 자, 천년왕국 딱 다 이루어졌는데 죄 씻는 물두멍과 제, 자기 죄를 태우는 제단이 필요할까요? 한번 생각. 천년왕국이 이루어졌어. 천년왕국은 누구 세상이야?
하나님.
하나님과 하나님으로부터 바라크의 능력을 받은 신부들이 통치하는 세상인데 물두멍으로 씻는 게 있을까요? 예? 없죠? 그럼 바깥들은 없어져 버리는 거야. 바깥들은 세상이잖아. 이제는 이, 이 세상이 없어져 버리고 이제는 하나, 천년왕국의 지성소, 하나님이 거하는 거처만, 하나님의 통치하는 세상만 남아졌어. 이것이 나중에 뭐로 바뀌어?
새 예루살렘.
새, 할렐루야, 새 예루살렘이 되는 거야. 새 예루살렘이 지성소야. 베레쉬트의 프로젝트가 완성되는 거야. 새 성이라고 얘기하면 하나님의 집이야, 거처. 이게 지성소가 그렇게 돼. 근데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성소와 지성소가 나눠져요, 안 나눠져요? 그렇죠. 하나 되는 거예요. 구약 때는 나눠졌지만 십자가 이시면서 휘장을 찢어버렸어. 대제사장만 들어가는 자리에 지성소는 딱 찢어버리니까 누가 들어가? 왕 같은 제사장들이 드나드는 거야. 할렐루야. 이게 지성소의 개념이에요. 히브리어로 풀어야만이 성막론, 일곱 절기를 거쳐서 성막론을 해야만이 지금 이 시대가 어느 시대에 이르렀고 계시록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가 명확하게 드러나. 그리고 건축학적인 모습에서 마지막 건축학과 또 거기에 플러스 우리가 지금 히브리어 스물두 글자 중에 앞에는 하나님의 열한 자는 본질이고 마지막 열한 자는 우리 모습을 얘기하고 있죠. 그죠? 어, 그걸 나눠볼까요? 저 라메드부터 이게 지금 사마크, 그죠? 사맥 그러죠? 요거까지가 뭐예요? 하나님의 사역의, 그러니까 회복의 어떻게 해요? 기준이죠? 예? 여기에는 양육한다는 단어가 들어있고 무엇으로 양육한다? 그렇죠? 그리고 대, 양육 대상이 누구다?
그리고 양육 기준이 치수가 정해져 있다. 그렇죠? 그러면 요걸 하면 여기는 이거는 양육인데 이거는 무엇이, 무엇으로 양육할 것, 무엇으로 양육하는가가 여기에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대상, 양육 대상, 요거는 양육 기준, 잣대가 있어요. 그렇죠? 요, 요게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뭐예요? 형상회복이, 첼렘 회복이 어떻게 해요? 여기 쉰부터 여기에 뭐예요? 아인이죠. 아, 눈과 입과 귀와 머리까지 완성하는 거죠. 이게 형상의 모습이죠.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은, 마지막이 뭐예요? 타부가 뭐예요? 언약의 성취. 성취는 신부 단장 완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끝이야. 그러니까 삼 년을, 삼 년을 거쳐서 이 강의를 다 들으면 성경을 히브리어로 이걸 풀을 수 있는 사, 삼 년 과정. 그 다음부터는 계시록 들어가거나 다니엘서 강해를 들어가거나 성경 강해를 본질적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야. 근데 그 시간이 없어 지금. 그거 시-, 강의할 시간이. 나의 역할은 여기까지만. 다시 신부단장 책을 공부를 끝내면 다시 이리로 와. 이리로 오는 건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가. 나는 신부단장이 어느 정도까지 돼 있는가. 확인 절차를 거치는 거야. 이게 계시록이야. 그게 일곱 교회에 대한 계시. 이 장과 삼 장에 대한 계시가 다시 한번 점검하는, 일곱 교회를 점검하면서 우리는 정말 일곱 교회의 신부로서의 단장이 얼마나 준비되는 걸 확인하는 절차가 마지막 계시록. 그러면 내가 강의하는 건 거의 끝. 그리고 특별히 또 성경 강의를 배우고 싶다? 다니엘서가 궁금해요. 예언서 중에 굉장히 중요하다는데, 그러면 또 그게 또 이제 그거는 부수적으로 또 할 수 있고, 계시록을 히브리어로 풀어주세요 하면 또 그거 또 따로 할 수 있어. 그러다가 이제 예수님 오시는 거야. 그러니까 급한, 급한 건 어젠다의 프로젝트를 알아야지 내가 안 가르쳐도 여러분들이 성, 이 성경을 가지고 읽어도 아, 히브리어로 지금 이 세 가지 과목을 통해서 아, 지금 이 성경이 이렇게 여기 해석이 됐구나. 정확한 뜻이 백 퍼센트는 아니래도 오십 퍼센트는 그렇게 설명하고 있거나 하는 걸 우리가 미리 짐작하고 깨달을 수 있다. 할렐루야. 오늘 여기까지.